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자작을 하면서 하나쯤 있으면 정말 괜찮을 법한 드라이버 비트 세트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녀석입니다. 자, 자케미라는 이름을 가진 제품이고, 우리가 자작을 하거나 뭔가를 분해를 해야 될 때 좀 어려운 나사들이 있잖아요. 별 모양의 나사라든지 뭐 육각 나사라든지 사이즈가 정말 천차만별이라 우리가 별도의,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양하게 그 나사들을 풀기 위해서 다양한 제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번거롭기도 하고 풀기도 힘들고 정말 불편한 게 사실이었어요. 근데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그동안 그 걱정을 다 덜어버릴 수 있는 정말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가성비 좋은 그런 드라이버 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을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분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오늘 보여드리는 이 자케미 드라이버 비트 세트를 세 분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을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한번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자케미 드라이버 비트 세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외부 케이스 같은 경우는 오, 그래도 좀 튼튼한 재질이에요. 뭐 쉽게 깨지거나 이렇게 좀 가벼운 스타일이 아닌 좀 뭔가 고급스러운 그런 스타일의 케이스고요. 자, 케이스를 열어보면 내부에는 짜잔, 와, 정말 많은 비트들이 들어있죠. 그동안 우리가 자작을 하면서 이렇게 육각 볼트를 풀기 위한 이런 육각 렌치, 또 별 렌치, 별 렌치 중에서도 우리가 좀 힘을 줘야 되는 제품들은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별 렌치, 그리고 또 작은 드라이버들, 큰 드라이버가 아닌 작은 드라이버들은 또 별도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정말 다양한 우리가 도구들이 필요한데 이제 이 자케미 세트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 자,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가 드라이버 핸들이죠. 자, 핸들 같은 경우도 좀 사이즈가 손에 딱 적당한 사이즈, 우리가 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돌아가는 회전 부분이 있어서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드라이버를 돌릴 때 편하게 풀고 잠글 수 있게끔 정말 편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디 부분도 약간 실리콘 재질이라서 쉽게 미끄러지지 않아서 좋네요. 우리가 이렇게 드라이버를 풀고 조일 때 미끄러운 느낌이 전혀 없다 보니까 안정성 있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드라이버 핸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위쪽으로 올리고 잡아다니면 일 단, 이 단, 이렇게 이 단으로 길이까지 늘어납니다. 그래서 조금 깊은 깊이에 이렇게 드라이버 비트를 사용을 할 때는 이렇게 이 단으로 늘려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앞쪽은 이렇게 육각으로 이 비트들을 끼울 수 있게 돼 있는데, 자, 비트 같은 경우는 자석으로 돼 있어서 살짝만 가져다 대도 촥 하고 달라붙습니다. 어떻게? 촥.
이렇게 해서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을 하면서 뭔가 깊은 곳을 비트가 떨어지면 안 되는 곳에서 사용을 하더라도 이렇게 자석으로 달라붙기 때문에 절대 빠질 일이 없다는 거. 자석도 상당히 강합니다. 지금 보면 뜯을 때도 힘을 줘야 돼요. 쉽게 안 뜯어지고 이렇게 자석력이 상당히 강해서 비트들을 떨어뜨릴 그런 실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들을 살펴보면 이쪽에는 자, 십자 드라이버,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어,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비트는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균적으로 사용하는 이 정도 크기에 맞는 이 십자까지는 있다는 거, 십자 드라이버 비트가 정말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자작을 하게 되면 이 일자 드라이버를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에 보면 정말 작은 사이즈의 일자 드라이버부터 큰 사이즈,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드라이버보다 더 큰 사이즈까지 이렇게 사이즈별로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나 일자, 기본적인 드라이버 구성은 이거 하나면 충분히 어떤 제품이든지 대부분 커버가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별 모양의 비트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쪽에는 구멍 뚫린 별 모양의 비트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육각 비트들이 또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별 모양이나 육각 비트가 우리가 자작을 하면서 정말 풀고 잠그는 게 정말 힘들었던 그런 나사들이에요. 근데 이제 이 자케미 하나 있으면 별 모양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쭉쭉쭉쭉쭉쭉 돌려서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제가 가지고 있는 하드입니다. 이 하드로 그라인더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 하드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 맞는 작은 별 모양의 렌치가 없었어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자케미에서. 음, 별 모양인데 좀 작은 사이즈니까 이 정도. 오, 딱 맞네요. 자, 그러면 촥, 그리고 꽂아서 돌려만 주시면 이렇게. 아, 정말 간편하죠. 자, 그 전에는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는 별 모양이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아, 안 맞아. 제일 작은 것도 안 맞아요. 그럼 육각에서 제일 작은 게 맞을라나? 아, 이것도 안 맞아. 이것도 안 맞아. 그동안 이렇게 별 렌치가 있더라도 사이즈가 맞는 게 없어가지고 못 풀고 있던 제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제는 그런 걱정이 필요가 없겠죠. 다시 이번에는 잠가 볼게요. 이렇게 쉽게. 역시 장비는 좋고 봐야 돼요. 너무나 편리하게 별 렌치들을 열고 닫을 수 있죠. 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석 비트가 있습니다. 자, 이 자석 비트 같은 경우는 자작을 하다 보면 어떤 곳에 나사가 떨어지면 나사를 주워야 되는데 조금 손이 안 닿는 부분, 작은 공간이라서 손이 안 들어가는 부분에 이 자석 비트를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연결대를 이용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자면, 자, 먼저 이 단으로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또 연결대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렇게 길어집니다. 약 삼십 센티미터 가량으로 늘어나서, 그리고 이 자석으로 된 비트를 앞쪽에 촥 하면 우리가 어떤 곳에 나사가 빠져 있으면 이렇게 넣어서 자석으로 샥 이렇게 들 수가 있습니다. 아우, 너무나 편리하죠. 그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좀 깊은 곳에 이렇게 아, 손이 안 들어가는 부분에 비트가 들어가 가지고 어떻게 빼지 어떻게 빼지 할 때 요렇게 해서 샥, 너무나 좋죠. 와, 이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다는 게 너무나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내부에는 이렇게 핀셋도 자작에 필요하도록 핀셋도 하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오프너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플라스틱 같은 어떠한 제품들을 개봉을 할 때 그런 케이스들은 이렇게 쭉 넣어서 이렇게 밀어주면서 딱딱 이렇게 제끼면서, 좀 칼이나 드라이버로 하면 케이스가 손상이 돼서 지저분하게 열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오프너까지 두 개가 있어서 그런 자작에 되게 편리하게 사용할 오프너도 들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도 상당히 좋아요. 자, 그리고 이 위쪽으로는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가 이렇게 좀 긴 모양으로 있네요. 와, 자석은 진짜 정말 강한 것 같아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이게 조금 저렴한 제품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 오, 근데 여기 뭐지? 자, 여기 자석 모양이 있네요. 우리가 드라이버 비트 자체가 좀 자성이 띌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문대서 자성을 생기게 해주는 그런 단자인 것 같아요. 비트에 대면 이렇게 자성이 좀 생길 수 있도록, 그래서 비트 자체에서 자성이 있어서 이렇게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오, 자성을 띄게 해주는 그런 단자. 오, 좋아요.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뭔가를 압착을 해서 이렇게 들 때 쓰는 그런 압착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케이스 뚜껑을 열어보면 역시나 오프너가 있습니다. 이런 틈 사이를 이렇게 우리가 열어줄 때, 그럴 때 사용하는 오프너입니다. 그래서 이 오프너도 이쪽에 보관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공간에는 이렇게 작은 볼트나 너트들을 좀 보관해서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공간이라서 이렇게 보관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많은 종류의 비트들이 들어있고요. 저도 자작을 하면서 솔직히 이 부분을 전부 다 사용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트가 하나 있으면 우리가 당장 사용을 안 하더라도 언젠가는 꼭 이렇게 필요할 때가 한 번씩 있더라고요. 최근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작은 육각 볼트도 여기에 맞는 육각 렌치를 찾지를 못해서 한동안은 사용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자케미가 있으면 촥, 자, 이렇게 넣어서 돌려주면 풀립니다. 어우, 너무 좋죠. 자, 이렇게 그동안 이게 없어서 이 칼라를 교환을 못했었어요. 여기 있는 두 녀석들은 다 사이즈가 안 맞거든요. 이제는 그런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제가 얼마나 사용하겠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이 육각 볼트나 별 모양의 볼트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체적으로 그 제품을 분해를 못하게끔 하는 그런 경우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자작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을 풀어야 되는데 이런 도구가 없으면 못 풀게 된 부분이 정말 불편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걱정을 덜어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뭘 만들 때 이렇게 비트들이 좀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 자케미를 선택하셔도 정말 후회 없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제품인 것 같고 이 비트들의 강도도 정말 강하다고 하니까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게 이 케이스에서 비트들이 안 빠진다는 거예요. 뒤집어도 안 빠져요. 보통 조금 저렴한 제품들은 이 케이스에서 이 비트들이 빠지다 보니까 사용을 하다 보면 몇 개씩 다 잊어먹어요. 하지만 자케미는 튼튼해서 흔들어도 안 빠지죠. 자, 이렇게 좀 고정력이 좀 좋아서 너무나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동안 이 제품을 사용해 본 느낌은 가성비적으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어, 저같이 손이 큰 사람들은 이 비트를 좀 빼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비트를 좀 잡아서 뺄 수 있는 뭔가의 도구가 있으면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받았습니다. 뭐 추후에 그런 부분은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이렇게 드라이버 비트 세트가 없고 혹시라도 드라이버 비트 세트를 구입 예정이시라면 이 자케미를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판매처는 링크로 남겨둘 테니까요. 한번 참고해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